자존감을.
여러분, 오늘은 1월 20일 월요일 12시 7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언니네 집 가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가족이 작년 11월에 쌍둥이 가족이 생기면서 지금 엄마, 아빠, 저 할 거 없이 시간 날 때마다 이제 언니 집 가서 같이 육아 도와주고 있는데 1월에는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가지고 많이 못 갔었는데 이번 주는 평일 3일 내내 시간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가는 김에 귀여운 우리 조카들도 좀 담고 3일 동안 시간을 한번 보내고 오려고 합니다. 미리 장도 다 봐놨답니다. 바로 넘어가 볼게요. 범준아. <laughs> 아, 양말을 누가 그렇게. 밥 먹을 거야?
기저귀 갈아줬어?
누구?
너.
왜?
안 불편해?
응.
완전히 바람떡은 몇 개?
지리게 가리네.
수수떡을
응, 나 범준이야.
아니 요새는 배가 안 부. 우리 이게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매콤달콤 냄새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이모한테 애교 부려.
토마토. <laughs> 너 토마토야? 아, 토마토야. 넌 뭐야? 따라따라디라. 야, 범준아.
입지도 못하면서 옹알이.
한식 뷔페급인데? <laughs> 돈가스, 제육볶음.
디저트는 호두과자까지.
이거 걷어.
그거 자꾸 깍두기 펌프가 와.
내가 애나 보라고 했어.
더 쉽게 보이는 걸걸?
음.
그랬어? 우리 아기들이 그랬어? 어?
아빠가 노래 부르네? 바쁘라 거기.
오늘 집에 우석씨 오셨는데.
안녕하세요. 오빠 집 앞에 택배 깠어?
우석씨 이리 오세요.
응, 이거 보내줘.
그러니까.
머리에 이만한 피떡지를 됐어. 어두운 달빛 아래
파프리가 산책을 해야지 밤에 잠을 잘 자서 꼭 산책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둘이 나왔습니다. 1층입니다. 갑시다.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손을 모으고
서운한 거 아니야? 애기 떨어뜨리면 오빠는 이제 진짜 죽어. 오빠가 먹는 거야.
알았어. 이모 그냥 민주인 조금 찍었어. 저녁 먹을 시간.
오빠는 꼭 이렇게 애기. 그래서 늦게 가나?
졸린 거든. 2시간 좀
아, 나 이거
맥주 먹는
봤어. 파. 해서 전자레인지 4분.
먹었겠지.
아, 있어. 그래서 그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그, 응?
아, 진짜?
파는 거 본 적이 없어가지고.
딴딴미엔. 난 저 오디오 한 번 더 담은 게 귀여워.
기저귀 갈았어야 되는데.
<laughs> 범준이는 그냥 따라 웃는구나. 이중턱아, 너한테 이중턱이라는데 왜 웃어? 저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생초코바 아이스크림.
언니 맞은 것 같고 지영 맞았어.
맞았겠네.
오, 잘랐네.
딱 하나.
오, 살.
딱 하나는 해줘.
그래, 집중을 못해 지금.
오지게 걸린 게 아니라 오빠 발등 오빠가 찍은 거.
안 돼, 더 먹어.
안 돼.
아, 이게 너무 얇으니까 살.
야, 웃으면 안 돼.
이상 있으면 다시 보내줄 건데 찍어서. 베개 사야지.
조금 자면 이거 씻고 와야겠다. 범준아, 잘 잤어?
응가 대열에 합류해? 무서운 꿈 꿨어? 우리 아기가 무서운
이모, 여기가 어디예요? 아, 어머머.
찝찝해서 그랬을까? 그랬을 수도 있어.
저희 지금 진짜 안 됐어.
아니면 저 베개 밑에 뭐 껴야 되나? 이러면서.
어,
민준아, 이모 왔네.
밟았어?
어, 영현아. 민준아, 너도 맘마 먹어야 돼. 이모 저거 하고
뭐 하는데 영현이? 요리하세요?
밥 시켜서 먹자.
진짜 뭘 하고 있구나.
영현이 지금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 맛없는.
아.
민준아, 이모 뱃속에 아기 있대. 너네 동생.
나도 우유를 잘 먹었어, 나도. 어?
뭐하러 보는 거야, 주지 못해.
다 긁어놨어, 밥풀이가.
너 귀여워.
나 한 거지?
보는 거야?
네.
엄마 동생. 아. 혹시 운남동도 다니시나요?
영현이 지금 커피 샷 4잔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고 했어. 왠지 알잖아.
아니 먹어? 너 그때 먹어봤잖아.
짠, 드디어 먹.
우유 먹고 태빙 시키는 게 진짜. 그래? 은지야.
아니 이러자마자
꺾인 김에 그 밥풀이는 애기 안고 쓰는 거 싫어해. 애기가 우리가 어디 데려가는 줄 아나 봐.
어디 데려갈까봐.
근데 갑자기 막, 난 프랑스 그 맛집에서 루콜라가 입맛에 싹 맞노.
팔이 처졌다.
응. 여기 하나 더 펴주고 싶은데. 자는데요?
오, 일어나잖아, 일어나잖아. 응.
이렇게
여기를 봐야 되는데.
너는 일로 와야지, 밥풀이는.
앞에를 보세요.
아니.
잘 일어나네.
저러네.
응, 잘 일어나네.
난 저거 은지 좋아하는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아우, 예뻐.
잘한다 잘한다. 찌.
얘는 그냥 카메라가 좋은 것 같은데?
됐다.
유튜버 데뷔시켜주라. 범준아. 범준아.
근데 너무 예쁜데?
어, 몸을 빠지고 막. 범준이 하나 그냥. 범준이가 51 촬영하고서 씻자. 우리 이제 엄마 세수 시켜줄게.
편하세요? 육아의 달인 같아.
아니야. 아이고 잘해.
문질러 보고 싶다고요?
잠깐만, 거기 내가 해줄게.
겨드랑이 해요, 겨드랑이.
여기
아, 고추는 안 할래. 아, 내가 거기 할게, 그럼.
응, 이렇게 넣으면 돼. 그러니까 내가 알려줄 테니까.
싫어요?
똥, 응, 똥. 그거 하지 마라.
알겠습니다.
형아 이거 봐. 형아 씻었지? 울지 않을지어다. 엄마 여기 있지? 엄마 봐. 엄마.
응. 귀 뒤랑 이런 데까지.
그래, 알았어, 알았어.
범준이.
언제 하는지.
이게 현실 육아랑 영상을 찍을 틈이 없었어요. 엄청 울고 이래서 달래느라고.
아까 너 방에 들어간 건 있어.
한번 봐봐. 의심이 되네.
오, 저렇게 만든 거네.
이게 닭볶음탕 어디에? 속이 느끼했어서 그런지 좀 풀리긴 해. 아니 왜냐면 우리가 평소 막 먹던 맛보다 매운맛이야. 덜 매운맛이야. 이거는 먹고 남았던 제육볶음이고 햄 다 넣고 볶음밥 먹어야 돼. 프라이팬 째로 먹을까?
응.
그냥 조금 덜어서.
왜 그러지?
어우 더러워. 어우 더러워.
카메라가 켜졌는데 주인공이 없어.
아 그러네.
퇴근. 저는 이제 퇴근하러 가보겠습니다. 축제는 맥주. 이번에 클라우드에서 시딩 제품으로 요 맥주랑 맥주잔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걸 오늘 딱 받았는데 오늘 이거를 영상으로 딱 마시고 자려고요. 있더라. 시스타 브이로그 마무리해볼게요. 안녕.